안녕하세요, 임유정이에요. 오늘은 어, 신체 나이 십 년 젊게 사는 시크릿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어요. 어, 자기관리도 능력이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어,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어, 얼굴, 몸매 이런 외적인 부분에 아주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. 우리가 이십 대, 삼십 대 이럴 때는 뭐 얼굴 예쁘다, 몸매 예쁘다 이런 말이 듣기 좋았는데, 어, 사십 대가 지나면서부터는 얼굴 예쁘다는 말보다는 음, 굉장히 젊어 보인다는 말이 훨씬 듣기 좋지 않던가요? 어, 저는 그렇던데요. 어, 요즘 제가 이제 뭐 건강, 그다음에 뭐 이제 다이어트 이런 데 대한 이제 관심을 갖는 것도, 어, 사실은 젊게 살고 이제 싶은 마음인 거죠. 그러다 보니까, 어, 자꾸만 이제 뭐 건강에 관한 이러한 책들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막 이렇게 이런 쪽으로 이제 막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얼마 전에도 안지연 님이 쓰신, 어, 상위 일 퍼센트의 그 황노화 시크릿이라는 이제 책을 봤거든요. 어, 이제 그 책 속에 이제 보니까 십 년 젊게 사는 상위 일 퍼센트들의 어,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. 그 책 속에서 봤던 그 상위 일 퍼센트의 그 비밀들을 갖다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저와 함께 신체 나이 십 년 젊게 살아보자고요. 아셨죠? 어, 그들의 시크릿 첫 번째, 동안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그들은 아주 철저하게 믿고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특히 그들은 이제 뭐 유난히 뭐 얼굴, 그 다음에 무슨 뭐, 뭐 보톡스, 아니면 뭐 성형수술 뭐 이런 쪽에 관심을 갖기보다는, 어, 더 젊고 그리고 튼튼한 그리고 건강한 신체 나이에 막 집중을 하면 얼마든지 동안이 된다는 것을 믿고 이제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, 어, 영국 의학 저널에 그 이제 보게 되면 동안이 훨씬 장수한다라는 연구 결과까지도 나왔어요. 그 다음에 그들의 시크릿 두 번째, 어, 몸매가 망가지는 것은 당연하지 않다라는 것을 갖다가 또 확고하게 이제 그 사고를 가지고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들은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었어도 어, 내 나이에 무슨 이런 말보다는 오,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해보지 뭐, 좋아, 이런 긍정적인 말을 자주 이제 한다고 합니다.
그러다 보니까 뭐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굉장히 이제 좋아한다고 해요. 뭐 이를테면 뭐 취미, 어, 취미도 지금까지 이제 해왔던 이런 취미 생활에서 전혀 동떨어진 새로운 취미 활동에 입문하고 또 그들과 어울리고 도전하고 막 이러한 새로운 그러한 취미 생활도 이제 막 이제 해보고, 그 다음에 운동도 지금까지 했던 그 운동과 전혀 또 생판 다른, 어, 새로운 또 운동에 또 이제 도전해보고, 그 다음에 또 지금 자기가 했던 이 운동에서 좀 강도를 높여서 좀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서 또 이제 도전을 해서 거기에 한번 또, 어, 달성을 해보는 이러한 부분들. 그 다음에 또 공부하는 것을 되게 좋아한다고 해요. 뭐 공부라고 해서 막 박사학위 따낸 이런 공부가 아니라, 어, 자기만을 위한, 자기 개발을 위한, 또 자기의 미래를 위한 그러한 이제 공부라는 거죠. 뭐 이를테면 뭐 의학 공부라든가 아니면 이제 독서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제 자기만을 위한 공부 시간을 또 따로, 어, 빼놓고 또 이제 공부하는 것을 이제 굉장히 이제 좋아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그들만이 갖고 있는 시크릿 세 번째, 어, 자기만을 위한 운동 시간을 예약한다 그랬습니다. 우리 병원에도 이제 진료하기 위해서 이제 예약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 예약한 날짜, 시간 철저하게 지켜서 이제 우리가 가듯이 이네들은 이제 본인을 위한 운동 시간을 따로 예약하듯이, 병원 예약하듯이 딱 정해놓고 그대로 이제 실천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특히 그들은 또, 어, 본인이 매일매일 운동한 것을 갖다가 적는다고 해요. 오늘은 어디 얼만큼을 이제 했고 또 내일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것을 갖다가 계속 적다 보면 본인이 이제 운동이 향상된 것들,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훨씬 또 동기부여 받아서 더 열심히 이제 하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또, 어, 이들은 삼삼삼 법칙에 의해서 또 운동을 이제 지속적으로 한다고 합니다. 어, 이 첫 번째 삼이라는 것은, 어, 평상시 이제 활동하는 뭐 쇼핑이라든가 집안일이라든가 이런 평상시에 활동하는 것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, 강도 높은 그러한 이제 운동을 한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땀을 이제 그 촉촉이 날 수 있는, 땀을 흘릴 수 있는 그러한 강도로 이제 운동을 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삼은 최소한 일주일에 삼 회 이상은 실천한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삼은, 어, 한번 운동 시작을 하면 삼십 분 이상은 무조건 지속한다는 거죠. 이렇게 삼삼삼 법칙을 정해놓고 또 이제 꾸준히 운동을 이제 실천한다고 합니다. 또 그분들만이 위한 시크릿, 어, 네 번째, 어, 식습관을 철저하게 지킨다고 해요. 어, 그들은 또 보통 일일 이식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 어, 이식을 하는 대신에 어, 이제 한 끼 식사를 아주 균형 있게, 균형 있게 그 균형 잡힌 그러한 이제 식사를 하는데, 어, 균형 잡힌 식사라고 하면 뭐 이제 단백질, 그 다음에 식이섬유, 뭐 통곡물 이런 식으로 충분히 골고루 배합이 잘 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한다고 해요. 그리고 또 그 식사 시간을 아주 굉장히 이제 철저하게 지킨다고 합니다. 어, 이 식사하는 또 시간도 그 막 배고픔을 막 채우기 위해서 헐레벌떡 막 이렇게 먹는 것이 아니고 충분히 최소한 삼십 분 이상 가지고 어, 그 꼭꼭 씹어서 맛을 음미하면서 아주 천천히 이제 식사를 한다고 해요. 이 씹는 것도 보통 삼십 회 이상, 뭐 오십 회, 백 회 최대한 많이 씹어서 오래 이제 먹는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포만감이 언제 오냐면 식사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십 분이 지나야 포만감이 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천천히 먹게 되면 이 포만감이 이제 오기 때문에 훨씬 그 소식을 할 수 있다고 해요. 이 소식을 하면서도 훨씬 이제 충분한 이제 포만감을 느끼기 때문에 또 이제 이네들은 그 식사 시간을 갖다가 이제 충분히, 어, 지킨다고 합니다. 어, 그 다음에 또 이네들이 이제 그 지키고 있는 시크릿 이제 다섯 번째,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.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. 보통 일곱 시간 이상을 잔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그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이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잖아요. 그, 그 시간대에는 무조건 잠 속에 들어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열 시에는 이제 그 수면을 취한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잠을 멀리 할수록 하루가 다르게 늙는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대요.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잠만큼은 충분히 챙긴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, 어, 밤늦게 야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술이라든가 이런 것은 건강에 적인 것을 알고 이것만큼은 반드시 절제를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그들이 그냥 그 황노아로 사는 일 퍼센트가 아닌 거죠. 정말 제대로 이제 실천을 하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마지막 그들의 시크릿 여섯 번째, 장 건강을 철저하게 지킨다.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우리 몸에 그 면역세포, 전체 면역세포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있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 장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은 그들을 알고 있다는 거죠. 가장 그 건강한 장 환경은 우리 이제 그 균이 있잖아요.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유익균 팔십오 퍼센트, 유해균 십오 퍼센트 요렇게 되어 있는 장 환경이 가장 건강한 그 장이라고 해요. 그런데 이제 유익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이제 많이 먹으면 어떻게 훨씬 장이 건강하게 되겠죠. 이 유익균이 그 좋아하는 이 그 음식은 바로 이제 식이섬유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이제 야채라든가 또 이제 과일이라든가 이런 것을 갖다가 이제 충분히 섭취하고, 또 따로 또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살아있는 유산균을 직접 섭취하기도 한다고 해요. 어, 그래서 어떻게 하든 이 장 환경을 이제 좋게 만들고, 그 다음에 그 유해균, 이 유해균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이제 많이 먹게 되면 어떻게 장 환경이 유해균, 나쁜 균들이 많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장 환경이 안 좋겠죠. 이 유해균, 나쁜 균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어떤 거냐면 부패된 음식, 썩은 음식, 상한 음식 이런 것들을 좋아한다고 해요. 그게 뭐냐면, 어, 우리가 음식을 빨리 먹게 되면 소화가 이제 안 된 것들이 있잖아요. 이게 이제 부패가 돼서 썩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우리가 과식을 하게 되면 다 소화를 다 못 시키고 남아있는 그러한 음식들이 또 이제 부패가 돼서, 어, 이 나쁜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과식을 하게 되면 점점점 내 환경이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그 항노화를 이제 실천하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이제 소식을 한다고 합니다. 이 소식을 해서 정말 장 환경을 깨끗하게 하고, 또 유산균을 이제 섭취하고, 또 유산균이 좋아하는 또 이제 식이섬유도 같이 이제 섭취해서 정말 이 장 환경을 깨끗하게 이제 한다고 해요. 어, 이렇게 이분들의 실천 그 노하우 시크릿을 이제 한 번씩 알아봤는데, 다시 한번, 어, 살펴보면은, 어, 첫 번째는 이제 뭐냐면 동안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그들은 이제 철저하게 믿고 실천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, 몸매가 망가지는 것은 당연하지 않다라는 것을 또 확실하게 이제 그 숙지하고 실천한다고 하고, 어, 그 다음에 자기만을 위한 운동 시간을 철저하게 예약을 해놓듯이 지킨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식습관 철저하게 지키고, 충분한 수면 이제 지키고, 또 장 건강을 위해서 철저하게 지켜서 이렇게 십 년 젊게 살아간다고 합니다. 어때요? 이제 이렇게 들어보고 나니까 이거는 시크릿이 아니라 상식인 거죠. 근데 이렇게 상식인데 뭐냐? 진짜 비밀은 바로 실천이라는 거예요. 어, 이분들은 상위 일 퍼센트들은 실천을 한 것이고, 그 외에 나머지 분들은 실천했다 안 했다. 어떤 분들은 아예 실천 안 하고, 그죠? 그냥 이제 살아가고, 살아가게 되는 거죠. 어, 이렇게 이제 제가 지금까지 이제 알아봤는데, 어, 이제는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잘 실천해서, 어, 여러분과 제가 신체 나이보다 십 년 젊게 살아가는 그런 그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응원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또 만나요. 사랑합니다.